샬롬. 3월 7일 금요일 성경의 숲과 나무로의 묵상 산책. 오늘의 본문은 누가복음 9장 28절에서 36절 말씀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묵상 포인트는 우리는 예수님의 고난과 영광의 길을 이해하는가 라는 주제입니다. 변화산의 영광은 십자가 없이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출애굽의 모세가 하나님의 백성을 약속의 땅으로 이끌었듯이 예수님은 십자가를 통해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하십니다. 세상이 성공과 명예를 추구하라고 속삭일 때 예수님이 제시하신 헌신과 희생의 길을 우리는 따르고 있는가? 오늘 이 부분을 본문을 통하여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28절 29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하신 후 8일쯤 되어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시러 산에 올라가사 기도하실 때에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희어져 광채가 나더라. 변화산 사건은 예수님의 메시아적 사명과 영광을 드러내는 동시에 고난과 부활의 길을 걷는 그리스도의 사명을 이해하도록 돕는 중요한 순간입니다. 이 사건은 베드로의 신앙 고백과 예수님의 고난과 부활에 대한 예고로 이어집니다. 예수님은 베드로, 요한, 야고보를 데리고 산에 올라가 기도하셨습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계획을 깨닫고 받아들이는 중요한 통로로 이 사건에서 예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순간을 만듭니다. 변화산에서 예수님은 단순한 선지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소유한 분으로 나타나며 이는 구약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했던 영광의 빛과 연결됩니다. 이 사건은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에게 고난과 죽음 속에서도 하나님의 영광과 구속의 확실성을 신뢰하도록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30절 31절 말씀입니다. 문득 두 사람이 예수와 함께 말하니 이는 모세와 엘리야라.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하세. 변화산 사건에서 예수님과 함께 나타난 모세와 엘리야는 율법과 선지자를 대표하며 예수님의 별세를 논의합니다. 여기서 별세는 단순한 죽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구약의 출애굽 사건과 연결되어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는 예수님의 사명을 상기시켜줍니다.
이 사건은 예수님의 죽음을 넘어 궁극적인 구속과 승리를 가리킵니다. 영광은 고난과 죽음을 통해 이루어지며 예수님의 별세는 예루살렘에서 성취될 하나님의 구속 계획을 예고합니다. 변화산에서 영광은 십자가의 고난 끝에 있을 부활과 승리의 영광을 미리 보여주며 하나님 백성에게 소망과 확신을 심어줍니다. 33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두 사람이 떠날 때 베드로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되 자기가 하는 말을 자기도 알지 못하더라. 변화산에서 베드로는 세 개의 장막을 짓겠다고 제안하지만 이런 하나님의 계획을 온전히 이해하지 못한 제안이었습니다. 그때 구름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며 예수님을 나의 아들 택함 받은 자로 선언하시고 제자들에게 그분의 말을 들으라고 명령하십니다. 제자들은 세상의 기대나 자신의 생각을 따라 살기보다는 예수님의 가르침에 순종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 사건을 알리지 않고 침묵하도록 요청하십니다. 누가는 이 침묵의 의미를 밝히지 않지만 부활 이후 제자들은 하나님의 구속 계획과 예수님의 사명을 분명히 이해하게 됩니다. 이 사건은 하나님의 계시 앞에서 겸손히 듣고 그 뜻을 따르는 제자의 삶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오늘 내용을 정리합니다. 변화산의 영광은 예수님께서 걸어가실 고난과 영광의 길, 즉 모든 사람을 구원으로 이끄는 출애굽의 길을 예고합니다. 이 길은 고난과 희생을 통해 이루어지는 구원의 길이며 율법과 예언의 완전한 성취입니다. 제자들 또한 이 고난의 십자가의 길을 따르도록 부름을 받았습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과 기도로 승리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